안녕하세요. 전쌤부동산의 전쌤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의 갈산동이죠. 이천의 중심지에 있는 아파트가 반값으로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 사실 뭐 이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에, 많이 사람들이 살지는 않죠. 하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강선이 연결이 된 다음부터는 어, 그래도 사람들이 꽤 살고 있고, 그 중에서 이천의 메인 지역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아파트를 하나 살펴볼 건데요. 이천이십이 타경 삼오공칠오입니다. 이천 갈산 현진 에버빌 아파트고요. 어, 층수가 좀 낮죠. 그런데 이, 여러분들 항상 제가 얘기를 하지만 이런 낮은 층수도 거래는 되고요. 어, 오히려 더 낮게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살펴보면 감정가는 육억 오천이 나와 있습니다. 예, 한참 높을 때 육억 오천까지 갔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번 떨어져서 지금 삼억 천팔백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사십구 퍼센트가 돼 있고요. 어, 요 물건은 보시면 평수가 지금, 어, 전용 면적이 삼십사 점 구칠 평이고요. 어, 평수로는 우리 분양 면적은 사십오 평 아파트가 됩니다. 그래서 요 사십오 평 아파트가 어, 삼억 천팔백까지 떨어졌고요. 한번 또 살펴보면, 자, 어, 보시면 십삼 층 중에 이 층이고요. 그 다음에 사용승인이 공팔 년도이기 때문에 십오 년 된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권리분석상으로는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는 없고요. 여기 보시면, 예, 뭐, 여러 가지 근저당이 굉장히 많고 가압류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관리비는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으로 이백사십만 원이기 때문에 낙찰받고 명도까지 합치면 한 삼백이십에서 삼백오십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소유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명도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어느 뭐 실제로 시세 대비 얼마나 싸게 우리가 살 것인가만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사진들을 한번 쭉 살펴보면, 예, 이렇게 현진 에버빌, 예, 그래도 어, 조성이 잘 돼 있는 편이에요. 지상에 주차장은 있지만, 예, 이렇게 아파트 사진도 보이고요. 이 층, 예, 입구도 보이고, 그리고 방 구조를 보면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돼 있습니다. 뭐 사십오 평이니까 네, 네 개 정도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요 시세를 한번 살펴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어, 갈산동 현진 에버빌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천, 이천이 보시면 여기 이천역이 있어요. 이천역이 있고, 어, 여기 보시면 곤지암부터 해서 쭉 이렇게 경강선이 연결이 됐고, 이천에서 중심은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분양도 지금 해서 입주도 만약에 엔씨백화점이라든가 이렇게, 예, 있고, 어, 초, 중, 고등학교가 같이 있어요. 예, 같이 있고요. 이 아파트는, 예, 요 아파트는 여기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어, 초등, 고등학교까지 거리가 얼만큼 더 걸리냐면 여기서, 예, 초등학교 거리까지 한 삼백 미터에서 요 학교를 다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어, 왼쪽에, 왼쪽에, 예, 공원도 있어요. 이천 온천공원도 있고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쭉 있어요. 여기 위에 고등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다 같이 있고요. 그래서 이천에 여기는 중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십오 평 기준으로 최근에 거래가 오월 달에 있었죠. 아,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있었고, 어, 여기 보시면 뭐 오억 삼천인데 이게 세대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사, 전체 사백오십 세대인데 여기 보시면 삼십구 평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오억 사천 거래가 됐고요. 어, 다른 평수들 최근에 거래된 게, 예, 여기 있네요. 이천삼십오 평, 삼십오 평이 삼억 칠천구백에 최근에 삼억 팔천 정도 거래가 됐으니까 사십오 평, 열 평이면 평당 천만 원 하면 한 사억 오천 정도, 예, 사억 오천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시세는 요 기준으로 봤을 때. 예, 전체로 보시면 사십오 평 백이 세대가 있네요. 네이버로 한번 살펴보면 지금 현재, 예, 여기 사십오 평이죠. 사십오 평 기준으로 했을 때, 예, 이천이십일 년에 거래가 안 됐는데 현재는 지금 보시면, 어, 호가가 최저가로 한번 보시면, 최저가로 한번 볼게요. 가격순 제일 낮은 거로 매매가가, 아, 이건 면적을 사십오 평으로 볼게요. 사십오 평 기준으로 봤을 때, 예, 오억, 일 층이 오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일 층이 오억 팔천, 이 층이 육억, 육억 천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금액에 비해서는 지금, 예, 여기 보이죠? 일 층이, 예, 오억 팔천, 그리고 이 층, 같은 이 층인데, 예, 여기 지금 삼백팔 평 똑같은 이 층이네요. 여기, 여기네요. 예, 여기, 여기가 보시면 이 층이 육억 천. 그러니까 육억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뭐, 그, 근데 이제 실거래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오억이니까 쭉 보시면 육억, 육억 삼천이니까 이렇게 쭉 돼 있고, 어, 아까 이제 제가 보기에는 평당 삼십 평대 기준이, 삼십 평대, 삼십 평대 기준이, 예, 여기 얼마냐? 삼억 칠천이니까, 뭐, 형, 천만 원에 사억 오천 정도라고 봐도, 사억 오천 정도라고 봐도, 어, 지금 가격은 굉장히 싼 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어, 일단은 사억 밑으로 좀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어, 호가 기준으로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에, 에, 이, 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보시면 조회수가 한 세 정도 되네요. 그 뭐 며칠 안 남았는데 세 명, 한 명, 한 명 뭐 이렇게 되니까 제가 보기엔 요거는 사억 언더로 좀 낙찰을 받으면 될 것 같은데, 삼억 한 이 정도면 삼억 한 오천에서 삼억 칠천 정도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어, 그 삼십사 평 가격이죠. 삼십사 평, 삼십사 평 가격으로 어, 낙찰을 받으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전세 금액이 얼마인가 좀 잠깐 살펴보면, 전세 금액, 예, 전세 금액이 삼십오 평 빼고 사십오 평 전세가 없어요. 그 밑에 삼십구 평도 없, 없네요. 삼십오 평 기준으로도 없어요. 어, 예, 전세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전체로 했을 때 전세가 하나도 없어요. 예, 우와. 이만큼 요즘 이천이 전세가 없는 지역으로 유명하다라고 보시면 매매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돼요. 그래서 오늘 이 물건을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전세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매매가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삼억대 낙찰을 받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이천 물건을 봤고요. 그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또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세부동산의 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